안녕하세요, 피더입니다. 연출, 촬영, 편집 혼자서 다 해보자 키프레임 애니메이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영상은 마스크 애니메이션과 트래킹에 대한 내용인데요. 마스크 애니메이션은 지금까지 배우셨던 애니메이션과는 약간 다릅니다. 효과 컨트롤 패널에서 애니메이션 작업을 하실 때 이 각기 옵션에 따라 애니메이션을 설정했잖아요. 위치, 비율, 회전 이렇게 각각 따로따로 말이죠. 하지만 마스크 애니메이션은 단 한 가지 옵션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바로 마스크 기준점에 위치 애니메이션만 준다라고 말이죠. 물론 페더나 확장이 있지만 마스크 모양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마스크는 기준점에 위치 애니메이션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먼저 마스크를 하나 줘볼게요. 이렇게 마스크가 적용이 됐는데요. 요 기준점 하나하나만 위치 애니메이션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마스크의 기본적인 모양을 잡고 애니메이션을 활성화시킨 다음에 한 프레임 한 프레임 작업을 하면 되거든요. 이런 식이죠. 그리고 한 프레임 또 이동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다가 기준점이 필요하면은 기준점을 이렇게 추가를 하면서 작업을 하시는 겁니다. 그럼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 마스크 키프레임 작업을 하는데 기준점의 추가와 삭제가 어떻게 적용되는지 알아볼게요. 먼저 설명을 위해서 간단한 배경에 사각형이 회전하면서 이동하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놨는데요. 배경은 사각형 도구로 만들어서 그라데이션을 줬고요. 그 외에 또 사각형 도구로 사각형을 만들어서 애니메이션을 줬습니다. 전체 길이는 3초고 1초 후에 애니메이션이 시작돼서 1초 동안 움직이고요. 그 후 1초는 유지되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 두 소스를 중첩시켜 줬고요. 이렇게 중첩을 해야 사각형이 마스크 작업을 하면 배경이 분리됩니다. 그럼 먼저 사각형이 움직이는 부분을 찾아야 되겠죠. 1초라고 했으니까 1초가 되겠네요. 그리고 사각형 마스크를 적용시키고요. 마스크를 사각형에 맞춰 보겠습니다. 이렇게 작업하실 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요. 페더는 일단 줄여 놓으시고요. 확장을 조금 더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보여갖고 마스크 작업하기가 편해지거든요. 이게 직선으로 움직이고 싶으실 때는요. 화살표 키보드로 움직이셔도 됩니다. Shift를 누른 상태로 움직이시면 많이 가고 화살표만 움직이시면 조금씩 가거든요. 이렇게 맞추셔도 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됐죠? 이제 마스크 애니메이션을 작업할 건데요. 마스크 애니메이션은 mask path에서 설정합니다. 여기 스탑워치 버튼 눌러서 애니메이션 활성화 시켜주고요. 그리고 페더는 0, 확장은 조금 준 상태입니다. 저는 확대해서 작업할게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잘 맞춰주고요. 그리고 한 프레임 이동해서 점을 또 맞춰줘야 되겠죠? 또 한 프레임 이동. 이렇게 점을 하나씩 맞춰가는 게 원래 방법인데요. 지금은 사각형이 돌기만 하니까 회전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지금 반 정도 작업을 했는데 이거를 일단 하나 복사해 놓을게요. 이따 설명할 부분이 있어서 복사를 해 놓는 겁니다. 됐습니다. 확인해 볼까요? 확장은 줄여줘야 되겠죠? 잘 따졌죠? 그럼 이제 기준점의 추가와 삭제가 어떻게 적용되나 볼게요. 중간 정도에 가서 마스크 보시면 기준점이 4개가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를 추가하고 확인해 볼까요? 15프레임에서 점을 추가했는데 이전 이후에 점이 다 생성이 돼 있죠?
그럼 이 중간 부분에서 점을 이동시켜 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보시면 1초 15프레임에서 점을 이동시켰기 때문에 그 프레임만 점이 이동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쵸? 10, 14, 15, 16. 지금은 이렇게 키프레임이 다 찍혀 있어 갖고 그 프레임의 기준점만 수정이 된 거거든요. 그러면은 16프레임 가서도 조금 옮겨주고 17프레임 가서도 조금 옮겨주고 보시면 이렇게 이동이 되겠죠. 그럼 이번에는 1초 15프레임에 기준점을 삭제해 볼게요. 컨트롤 누르고 기준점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15프레임의 기준점을 삭제했는데 16프레임의 기준점은 어떻게 된다 볼까요? 없어졌죠. 이전에도 없어졌고, 기준점을 추가하면 전 프레임에 다 기준점이 추가되고 기준점 하나를 지우면 다 지워졌네요. 이 경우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요, 마스크 작업을 하다가 기준점에 추가가 필요해서 추가를 시키고 작업을 하다가 만약에 기준점이 필요 없어지게 되면 그 기준점을 지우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전 키프레임에도 다 영향을 미치니까요. 지금 보여드린 작업은요, 키프레임을 다 만들고 중간에 몇 프레임만 키프레임을 수정해 줬잖아요. 근데 사실 평소에 작업할 때 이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작업을 하는 도중에 키프레임을 추가하면서 작업을 하거든요. 아까 15프레임까지 작업을 하고 복사해놨던 이 소스에서 중간에 키프레임을 추가하면서 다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요 다음 프레임부터 작업하면 되겠죠. 16프레임부터 키프레임을 하나 추가해서 움직여 주겠습니다. 여기까지 작업을 하고 기준점을 지워줄게요. 됐지요? 확인해 볼까요? 보시면 기준점을 추가했다가 지웠는데 그 기준점은 아예 보이지가 않죠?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기준점을 추가해서 작업을 하다가 기준점을 지우게 되면 전 프레임에 그 기준점이 없어지게 됩니다. 마스크 애니메이션 작업하실 때 정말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필요에 따라서 기준점을 추가하셔도 되지만 그 기준점이 필요 없어졌다고 해서 지우시면 절대로 안 되는 겁니다. 오랜 시간 작업해야 하는 마스크에서 이렇게 다른 프레임에 이상이 생기면 정말 고치기가 힘들거든요. 꼭 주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금 설명드린 내용을 생각하시면서 마스크 1편에서 제가 작업했던 치치집 마스크 기억나시죠? 그 작업을 한번 더 보시면은 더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그럼 마스크 애니메이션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은 트래킹입니다. 마스크에서 트래킹이란 이미 설정해 놓은 마스크가 대상을 추적해서 자동으로 따라다니게 만드는 건데요. 이 기능 역시 프리미어가 키프레임을 만들면서 자동으로 마스크 애니메이션을 해주는 건데요. 먼저 마스크를 하나 주고요. 여기 보이시는 버튼으로 트래킹을 컨트롤하게 됩니다. 이 두 버튼은 한 프레임씩 추적을 하는 거고요. 이 두 버튼은 인디케이터를 중심으로 뒤쪽이나 앞쪽으로 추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버튼은 추적 방법인데요. 클릭해 보시면 세 가지 옵션과 미리 보기가 있습니다. 보통은 이 세 가지 옵션 중에 마지막 옵션을 사용하고요. 미리 보기 같은 경우는 추적을 할 때 프로그램 패널의 마스크 모양을 실시간으로 보여주는데요. 추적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럼 마스크를 적용시켜 볼게요. 됐고요. 페더는 없애주고요. 저는 인디케이터가 소스의 처음 부분에 있으니까 이 뒤쪽으로 추적을 클릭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키프레임이 자동으로 생겼죠. 그리고 마스크가 얼굴을 자동으로 따라다닙니다. 잘 따라가죠? 그럼 여기에 블러 효과를 줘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하나 위로 복사해줘서 아래 거는 마스크를 지우고 가우시안 흐림도 지워주면 이렇게 얼굴에 모자이크 처리가 되겠죠. 근데 지금 한 방법은 약간 복잡한 방법이고요. 가우시안 흐림 효과에도 마스크가 있는 거 기억하시죠? 이 효과에서 직접 해보겠습니다. 다시 지우고요. 아래 소스에서 가우시안 흐림을 주고 효과 컨트롤 패널 가시면은 밑에 마스크가 있잖아요. in점에다 갖다 놓고 마스크를 주겠습니다.
그리고 흐림 효과를 줘서 흐리게 만들어 주고요. 페더는 0. 그리고 다시 추적해 볼게요. 자, 확인해 보시면 잘 됐지요? 한번 더 적용해 볼까요? 첫 번째 마스크가 아니고 두 번째 마스크니까 두 번째 마스크에 추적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잘 됐지요? 하나 더 해볼까요? 세 번째 마스크도 추적. 세 번째 마스크는 조금 이상하게 됐죠? 보시면 손이 얼굴을 가려서 얼굴을 따라가다 손에 추적이 된 느낌이죠, 약간. 그러면은 이런 경우에는 확인을 해 보시다가 조금 빗나간 부분 있죠? 마스크를 맞춰 주시고 다시 추적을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여기서 또 조금 손을 따라가네요. 그럼 여기서 다시 위치 맞춰주고 다시 한번 추적. 여기서도 한번 더 맞춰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추적. 여기서도 한번 더 맞춰줄게요. 확인해 볼까요? 잘 됐죠? 지금까지 약간은 개념이 어려울 수 있는 마스크 애니메이션 영상이었는데요. 이런 내용일수록 연습을 해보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몇 번만 해보셔도 이해하시기가 더 수월하실 거예요. 잘만 사용한다면 정말 재밌는 영상을 만들 수도 있는 기능인데요. 예를 들면 얼굴 색 보정이라든지 아니면은 영상의 일부분만 색을 바꾼다든지 영상에 맞춰서 자막이 나타나거나 사라진다든지 정말 많은 응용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마스크의 달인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피더였습니다.